네, 기기 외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방열판이 있고요. 투시창 겸 투입구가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가스켓이 보이시죠? 가스켓은 하단이 홈이 파인 쪽으로 정위치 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중간 부분에 버튼이 있고요. 가운데 디스플레이 창이 있습니다. 왼쪽 버튼은 파워 push on off 기능이고요. 오른쪽 버튼은 메뉴를 선택하고 푸시하는 기능입니다. 네, 하단에 트레이가 있습니다. 트레이를 여시면 chaff 트레이와 원두 트레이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로스팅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chaff 트레이는 트레이 앞쪽에 정위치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